한국에서 개발 중인 최신형 KF-21 전투기가 또 하나의 산을 넘었습니다. 3월 28일 보라매 전투기의 프로토타입 2기가 최초의 무기 발사 실험을 성공적으로 수행하였습니다. 두 번째 프로토타입에서는 공대공 유도미사일인 미티어를 무장분리하는 데 성공했고, 세 번째 프로토타입에서는 20mm M61 기총 사격에 성공했습니다. 이 실험은 서울에서 약 300km 떨어진 경남 사천 제3훈련비행단에서 이륙한 KF-21 전투기가 남해안에서 발사 실험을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KF-21 보라매 전투기는 많이들 아시다시피 대한민국 공군의 노후화된 F5 제05와 F4 팬텀기를 대체하기 위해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에서 개발 중인 미들급 전투기인데요. 2010년 제41회 방추위에서 보라매 전투기의 사업 추진 기본 전략이 승인된 이후 약 13년간의 노력 끝에 드디어 결실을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보라매 전투기의 국산화율이 아직은 65% 수준이지만 점진적으로 그 비율을 확대해 추후 80% 이상까지 국산화율을 끌어올리는 걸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당장의 국산화율은 좀 아쉽게 보일 수도 있지만 1982년 대한항공에서 미국 노스롭사의 F5 전투기를 라이센스 방식으로 조립 생산한 이후 약 40년 만에 자국산 전투기를 개발해냈다는 점과 첫 개발 전투기가 무려 4.5세대급의 뛰어난 성능을 가졌다는 점은 큰 의의가 있겠습니다. KF-21 보라매 전투기는 한국 공군에 약 120대가 배치될 예정인데요. 물론 이걸로만 그치면 안 되겠죠. K9 자주포처럼 국제방산시장에서 K방산의 정점을 찍으며 날개 놓친 듯 팔려야 할 텐데 말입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가 발간한 2022 국제무기 이전 동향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경우 2013년에서 2017년까지는 전세계 무기 수출 시장에서 1.3%를 차지했지만 2018년에서 2022년까지의 실적은 전세계 무기 수출 시장의 2.4%를 차지할 정도로 성장세가 빠릅니다. 한국의 무기 수출 실적은 꾸준히 향상되고 있는데요. 2017년에는 세계 12위, 2018년에는 11위, 2019년에는 10위, 2020년에는 9위, 2021년에는 8위였다가 2022년에는 다시 9위로 한 계단 내려왔습니다. 이 순위는 최근 5년간의 실적을 합산해서 매년 발표하는 자료입니다. KF-21 전투기가 2028년도에 실전 배치되고 난 후에 국제방산 시장에서 KF-21과 경쟁하게 될 전투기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 기체는 현재 개발이 완료되어 실전에서 운용 중인 기체들로만 한정하였으며 현재 개발이 진행 중이며 KF-21과 비슷한 시점에 배치될 예정인 각국의 차세대 전투기들은 제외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프랑스의 라팔 전투기입니다. 프랑스의 다쏘사에서 개발한 4.5세대 전투기로 라팔아 언제 팔리니? 라는 놀림 섞인 말을 들을 정도로 과거 수출 시장에서 완벽하게 외면받았던 다목적 전투기입니다. 하지만 아프가니스탄 전쟁과 리비아 전쟁에 투입되어 실전에서 아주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게 되었고, 이후 인도 수출을 시작으로 거의 돌풍에 가까울 정도로 판매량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현재까지 인도, 이집트, 카타르, 그리스, 크로아티아, 아랍에미레이트, 인도네시아, 콜롬비아에서 도입되거나 도입이 확정되었고, 이외에도 캐나다, 세르비아, 사우디아라비아, 인도는 해군 함재기용으로 추가 도입 협상이 진행 중입니다. 라팔 전투기는 자체 중량 10톤급의 쌍발엔진 다목적 전투기로 최대 이륙 중량이 24톤에 달합니다. 최고 속도는 마하 1.8이고 AESA 레이더와 각종 공대공, 공대지, 공대함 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으며 ASMP라는 프랑스에서 개발한 초음속 핵미사일도 장착하여 운용할 수 있습니다. 이 핵미사일의 사정거리는 최대 500km이며 현재 극초음속 핵미사일로 업그레이드 중이고 최대 사정거리도 약 1000km 수준으로 늘려가는 것을 목표로 개량 작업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두 번째는 F-16 전투기의 최신 개량형인 F-16 바이퍼 전투기입니다. 미국 록히드 마틴사에서 개발한 F-16 전투기는 낮은 기체 가격과 뛰어난 성능, 저렴한 운용 유지비로 전 세계에서 미그 21과 F4 팬텀기 다음으로 많이 팔린 베스트셀러 전투기인데요. 1978년도에 실전 배치되어 이제는 도입된 지 50년이 다 되어가는 구형 기체이지만 꾸준한 업그레이드로 인해 아직도 여러 나라에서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전투기입니다. 이 F-16 전투기의 최신 개량형이 바로 F-16V 모델인데요. F-16V 바이퍼는 블록 70, 72 버전이며 2012년 싱가포르 에어쇼에서 처음 공개되었습니다. 참고로 우리나라는 키스브릿지 1차 사업으로 F-16 블록 30, 32 버전을 도입하였고 키스브릿지 2차 사업으로 블록 50, 52 버전을 도입하여 현재 공군에서 운용하고 있습니다. 이 최신 개량형 F-16 바이퍼 전투기는 고성능 최신 AESA 레이더를 장착하고 첨단 항전 장비와 최신 전자전 장비를 갖추고 있어 그 성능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한 개의 터보팬 엔진을 장착하고 마하 2의 속도를 낼 수 있으며 기체 중량 10톤, 최대 이륙 중량은 20톤, 각종 유도미사일과 정밀 유도폭탄을 장착하여 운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러시아의 수호이 35S입니다. 러시아는 대형 하이급 전투기를 개발하는 수호이사와 미그기와 같은 중소형 미들급 전투기를 주로 제작하는 미코얀 설계국이 있는데요. 수호이사의 베스트셀러 전투기 수호이 27 전투기를 토대로 해서 개발한 전투기가 바로 4.5세대 전투기 수호이 35S 플랭커 전투기입니다.
기체 중량만 무려 17톤에 이르는 대형 전투기로 최대 이륙 중량이 34.5톤에 이릅니다. 이렇게 큰 기체에도 불구하고 아주 민첩한 기동력을 보여주는데요. 두 개의 터보팬 엔진으로 최고 속도는 마하 2.2까지 낼 수 있으며 마하 1이 넘는 슈퍼크루즈 비행도 가능합니다. 추력 편향 노즐을 채택해서 코브라 기동으로 유명한 수호이 35S 전투기는 최신 AESA 레이더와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엔진을 장착하고 동체에는 티탄 합금이 대량으로 사용되어 기체의 수명을 획기적으로 늘린 점도 특징입니다. 30mm 기관포와 각종 최신 미사일, 유효폭탄 등을 장착하여 운용할 수 있으며 현재까지 러시아 공군의 100여 대 이상이 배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우수한 성능의 전투기이지만 서황제 무기시장에 속해 있는 우리나라의 KF-21과는 국제시장에서 경쟁할 일이 거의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스웨덴의 그리펜 전투기입니다. 지난 200년간 중립국 지위에 있었던 스웨덴은 높은 중공업 기술력을 바탕으로 각종 첨단 무기를 자체 생산하면서 양보다는 질적인 군대를 육성해왔는데요. 이런 스웨덴에는 과거 비겐이라는 아주 민첩한 전투기가 있었습니다. 1960년대 사브에서 제작한 이 삼각형 모양의 전투기는 조종석 양옆에 큰 귀 모양의 카나드가 붙어있는 독특한 형상의 전투기로 뛰어난 기동성과 짧은 이착륙거리, 마하이의 속도를 낼 수 있는 뛰어난 전투기였습니다. 하지만 개발된 지 오래돼서 노후화가 심각한 비겐 전투기를 대체할 새로운 전투기가 필요했던 스웨덴 공군은 신형 전투기의 개발을 추진하게 되었고, 이렇게 해서 탄생한 그리펜 전투기는 1994년부터 스웨덴 공군에 배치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전투기는 작은 크기 때문에 가끔 우리나라의 FA-50 경전투기를 놓고 성능을 비교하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이 전투기는 FA-50과는 비교 대상이 아닙니다. 그리펜 전투기는 저렴한 운용 유지비와 다목적 임무 수행 능력, 뛰어난 전투 성능이 특징인데요. 하지만 생각보다 판매가 부진하다 보니 가격이 점점 올라가서 애초의 특징이었던 저렴한 기체 가격은 이미 물 건너간 지 오래되었고 가격이 비싸지다 보니 더욱더 팔리지 않는 악순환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 사례는 추후 우리나라의 KF-21 사업 진행 과정에서도 반면교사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여하튼 그리펜 전투기는 남아프리카 공화국과 태국, 체코, 헝가리 등에 수출되어 운용되고 있으며 한 개의 터보팬 엔진으로 마하 2의 속도를 내고 최소 500m 거리면 이륙이 가능합니다. 착륙도 600m의 활주로만 있어도 착륙할 수 있습니다. 최신형 AESA 레이더와 첨단 항전 장비, 1500km의 전투행동 반경을 가지고 약 8톤의 각종 공대지, 공대공 유도무기를 장착하여 운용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미국 보잉의 F-15EX입니다.
미국 보잉에서 제작한 4.5세대급 전투기 F-15ex 이글2 전투기는 F-15 이글 전폭기의 최신 개량형입니다. 미사일 셔틀이라는 별칭답게 커다란 기체에 각종 폭탄을 주렁주렁 달고 작전에 나가는 F-15 전투기는 최대 이륙 중량이 무려 36톤에 달합니다. 우리나라도 F-15 이글의 개량형을 미국으로부터 도입하여 F-15K 슬램 이글이라는 명칭으로 운용하고 있는데요. 이런 F-15 이글 전투기에 F-15SA와 F-15QA의 기술을 적용한 최신 개량형이 바로 F-15EX 이글2 전투기입니다. 미 공군에서 약 80대를 도입하기로 한 이 최신 개량형 F-15 전투기는 최대 22발의 암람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을 정도로 폭장량이 우수하고 여러 실전 경험을 토대로 완벽하게 검증된 성능으로 신뢰성이 매우 우수한 기체입니다. 각종 최첨단 전자전 시스템과 통신장비, 디지털 항전장비로 업그레이드 되었으며 AESA 레이더와 최신형 미션 컴퓨터, 터치식 디스플레이, helmet mounted display 장치를 사용합니다. 두 개의 터보팬 엔진으로 최고 속도는 마하 2.5이고 두 명의 조종사가 탑승합니다. 여섯 번째는 유로파이터 타이푼입니다. 종이 비행기처럼 삼각형 모양의 이 전투기는 1979년에 영국, 독일, 프랑스가 합동으로 전투기를 개발하기로 하면서 처음 개발 계획이 진행됩니다. 하지만 프랑스는 자국에서 이미 설계된 라팔 전투기의 컨셉을 고집했고 이게 받아들여지지 않자 중간에 빠지게 되는데요. 프랑스 대신 이탈리아와 스페인이 추후에 합류하여 4개국이 공동 개발한 전투기입니다. 유지비 파이터라는 별칭답게 높은 운용 유지비와 낮은 가동률로 악명을 떨친 전투기지만 트랜치 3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되면서 어느 정도 안정화되고 효율성도 높아졌습니다. 현재는 트랜치 4 버전까지 업그레이드가 진행되어 있습니다. 이 전투기는 공동개발국인 영국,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 외에도 오스트리아, 사우디아라비아, 카타르, 오만, 쿠웨이트에 수출되어 운용되고 있습니다. 두 개의 터보팬 엔진을 장착하고 최고속도 마하 2의 속력을 낼 수 있으며 기체 중량 11톤, 최대 이륙 중량은 23.5톤입니다. 캡터라는 유럽제 최신 AESA 레이더가 장착되어 있으며 리비아 내전과 예멘 내전에 투입되어 실전 경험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중국의 J-16 전투기입니다. 구소련의 붕괴 직후 라면 사 먹을 돈도 마땅히 없었던 러시아에 접근한 중국은 러시아로부터 수호이 27 전투기를 직도입하고 추후 중국에서 면허 생산을 한다는 내용의 계약을 체결하는데요. 이때 들어온 수호이 27 전투기를 임의로 뜯어서 역설계하고 카피한 전투기가 바로 중국의 J-21이라는 전투기입니다. 하지만 J-21 전투기는 카피품의 한계로 제대로 된 성능을 내지 못했고 이 카피품 J-21 전투기를 또다시 개량해서 만든 전투기가 바로 중국 선양항공의 J-16 전투기입니다.
모양만 보면 러시아의 수호이 30 전투기와도 비슷해 보이는데요. 여하튼 이 전투기는 신형 AESA 레이더를 장착하고 2명의 조종사가 탑승합니다. 2개의 터보팬 엔진을 장착하고 최고속도 마하이의 속력을 낼 수 있으며 믿기지는 않지만 카탈로그상으로는 최대 이륙 중량이 35톤에 이른다고 합니다. 공대지 성능 향상에 주력한 multirole 전투기로 중국은 미국의 F-15 전투기에 필적하는 전투기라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파생형으로 전자전기 버전인 젠16D형이 2021년 주하이 에어쇼에서 공개되기도 하였습니다. 2019년 기준 128대가 중국인민 해방군에 배치되어 있으며 2025년까지 300대나 되는 구형 J7 전투기 전부를 J-16 전투기로 교체한다는 계획을 발표하기도 하였습니다. 여덟 번째는 러시아의 미그35입니다. 수호이 35보다 크기가 좀 작은 미코얀 설계국의 mig-35 전투기는 KF-21 보라매하고 크기가 비슷한데요. 미그29 전투기의 M 버전을 업그레이드해서 개발한 이 전투기는 2007년도에 첫 비행을 시작한 따끈따끈한 신형 기체로 러시아 공군에 총 24대가 배치될 예정입니다. 러시아에서 개발한 최신 AESA 레이더를 장착해서 최대 170km를 탐지할 수 있으며 미그기의 단점인 항속거리를 늘리고 최신 디지털 사통장치를 장착했습니다. 조종석 계기판은 모두 디지털화되었으며 현대적으로 개량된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기체와 관련된 기사 중에 재밌는 게 하나 있는데요. 2020년 12월 9일자 아비아프로 보도에 따르면 북한이 mig-35 구매를 희망하고 있고 러시아는 판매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 중국이 이를 막고 있다는 보도가 있습니다. 이 기사 내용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누구도 알 수 없지만 국제관계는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는 적도 아군도 없는 냉혹한 세계라는 걸 다시 상기시켜주는 내용입니다. 이 기체는 러시아의 자국 내 도입 수량도 많지 않고 아직 수출에 성공한 사례는 없지만 비싼 수호이 전투기를 사기 힘든 나라들을 대상으로 현재 활발하게 판촉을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KF-21 보라매 전투기가 실전 배치된 다음 세계 방산시장에서 경쟁하게 될 전투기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KF-21처럼 현재 개발이 진행되고 있고 곧 실전 배치가 예정되어 있는 세계 각국의 차세대 전투기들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